주님 앞에 정결을 유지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진실함을 유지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 탓할 필요도 없고 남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지적할 필요도 없습니다. 남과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신앙생활하는 것이면 분명한 것이기에 그것이 누군가의 비교와 판단의 기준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의 신앙생활을 보며 손가락질 해왔던 마음이라면 오늘 회개하게 하시고, 누군가의 신앙을 보며 부러워하며 자기를 자괴감을 갖게 했다면 그 또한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서로를 비교하고 서로를 판단하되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다면 감사할 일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 비교조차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생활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겁니다. 남 눈치 보지 말게 하시고 남 판단하지 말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